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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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곧 다가오는 새해를 맞이해서 클리오에서 신상이 와르르르 쏟아져 나올 예정인데요. 그 중에서도 정말 정말 재밌는 에디션의 제품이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바로 클리오 회사생활 보고서 에디션입니다. 신입사원의 사랑스러움을 담은 라벤더 taupe 컬러의 팔레트와 라떼 선배의 오피스 라이프를 담은 오트라떼 팔레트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섀도우 질감이 진짜 독보적으로 업그레이드 됐었던 클리오의 프로아이 팔레트 에어 신컬러들이고요. 이 프아팔 에어 신컬러와 함께 새롭게 리뉴얼된 킬커버 스킨 픽서 쿠션도 있고요. 크리스탈 글램 틴트의 입소문을 이어갈 크리스탈 글램 밤도 함께 출시가 됩니다. 제가 만약에 회사 생활을 했다면 저도 서른셋, 이제 곧 서른넷이기 때문에 라떼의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팔레트가 신컬러가 두 가지나 나왔는데 하나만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 이 클리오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일월 신제품들 이용해서 라벤더 쿨톤 신입사원 메이크업 룩과 라떼 선임의 멋짐이 담긴 데일리 어른 룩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요거 여러분 삼 년 전에 나왔던 클리오의 픽서 쿠션 기억하시나요? 이십사 년 버전으로 새롭게 리뉴얼되어서 출시 예정입니다. 패키지는 요즘 클리오의 시그니처인 요 사각 쿠션 패키지의 민트 컬러로 출시가 됐어요. 지금 클리오의 세미 매트 타입의 더 뉴 쿠션, 세미 글로우 타입의 메쉬 글로우 쿠션, 아주 촉촉한 글로우 제형의 하이 글로우 쿠션이 있는데 이번에 나오는 이 스킨 픽서 쿠션은 새롭게 매트파 라인으로 출시가 됩니다. 기존 픽서 쿠션에서 패키지부터 제형 컬러까지 완전 싹 다 리뉴얼되어서 나오는 쿠션이에요. 근데 재밌는 건 육각형 모양의 퍼프는 또 그대로더라고요. 이 매트 제형에 잘 어울리는 퍼프고요. 두드려 쓰기도 좋고 밀어 쓰기도 좋은 타입입니다. 제 기억에 이 픽서 쿠션 이전 버전 진짜 잘 썼거든요. 무려 삼 년 전에 이천이십 년에 제가 리뷰했던 영상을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그때 보니까 그때 그 픽서 쿠션을 설명하면서도 킬커버의 커버력은 그대로 가져가되 훨씬 더 얇아졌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더 얇아졌어요. 얇게 밀착이 되는데 약간 구름결 느낌으로 blurry하게 밀착이 되는, 커버도 잘 되고 결도 매끈하게 메워주는 류의 세미 매트 쿠션이에요. 이번 픽서 쿠션은 리뉴얼하면서 컬러도 warm tone, cool tone, neutral tone으로 좀 더 세분화가 됐어요. 다섯 가지 컬러로 나왔고요. 십구 호부터 이십삼 호까지 있어서 피부 밝기나 톤에 맞춰서 컬러 선택하기가 더 편해졌습니다. 한번 반쪽에 발라볼게요. 기존 픽서 쿠션처럼 이번 픽서 쿠션도 진짜 얇으면서 커버력이 좋은데 베이스 strand가 더 얇아졌잖아요. 발라보시면 더 뉴 쿠션보다는 조금 더 구름결같이 얇고 섬세하지만 보송한 느낌으로 발립니다. 더 뉴 쿠션은 좀 신기하게 물기 있는 제형에 스며드는 것처럼 발렸다면 요거는 조금 더 보송보송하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얇고 섬세하게 커버가 되는 제형이에요. 퍼프에 살짝만 묻혀둬도 이렇게 이마까지 커버될 정도로 고르게 펴바를 수 있고요. 커버력이 꽤나 좋아서 요 정도예요. 발리면서 바로 보송하게 밀착이 되고 커버가 되다 보니까 피부 결이 진짜 매끈하고 blurry해 보이는 게 장점이고요. 다크서클이나 홍조, 모공 요철 그냥 바로 커버가 됩니다. 요즘 쿠션들이 워낙에 얇게 나오다 보니까 이 정도로 커버력이 좋은 제품이 잘 없었는데 커버력도 챙기면서 결까지 챙긴 쿠션이에요. 반대쪽도 발라볼 건데 이게 적은 양으로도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덜어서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보통 매트 쿠션은 여름에 많이들 선호하시지만 사실 저는 겨울에도 매트 쿠션 쓰는 걸 너무 좋아해요. 제가 겨울에도 좀만 더우면 땀을 참 많이 흘리거든요. 사실 지금도 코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지속력 좋은 베이스를 여름, 겨울 할 거 없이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코에 송글송글 땀이 맺혀도 지속력이 좋고요. 생각보다 건조하지 않아서 겨울철에 건조함에도 잘 버티는 매트 쿠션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많이 두들기지 않아도 이렇게 싹 커버가 된다는 점, 컨실러도 필요가 없다는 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자, 이렇게 양쪽 다 바르고 파우더 따로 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붕색권 쉐딩으로 쉐딩이랑 아이브로우만 그려준 상태예요. 근데 파우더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피부 표현이 엄청 깔끔하죠? 저는 겨울에도 파우더 바르는 걸 좋아하지만 사실 파우더를 발랐을 때 간혹 그 파우더가 뜨는 경우도 있고 발라준 파우더 때문에 오히려 더 피부가 건조하게 느껴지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 클리오의 킬커버 픽서 쿠션은 파우더를 따로 바르지 않아도 이렇게 약간 보송보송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고요. 파우더를 바르지 않아도 되니까 이렇게 얇고 가볍게 깔끔하게 쓰기 좋은 쿠션이에요. 신기한 게 저는 겨울에는 오히려 이쪽 부분은 되게 건조해서 잘 뜨고요. T존이랑 이런 나비존 같은 부분에는 오히려 건조해서 유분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건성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양쪽이 다 난리예요. 근데 이 쿠션은 매트 쿠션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제 피부처럼 쭉 오래 가더라고요. 오히려 매트 쿠션이라서 더 들뜸 없이 깔끔하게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컨실러도 안 했는데 이 커버력 봐요. 지금 여기 있는 이런 여드름 흉 같은 경우에는 컨실러 없으면 잘 커버가 안 되는 부분인데도 즉 간만에 쿠션만 발랐는데도 이렇게 완벽한 커버력. 커버력 원하시던 분들한테는 진짜 강추할 만한 쿠션이에요. 그럼 베이스는 이렇게 깔아뒀으니까 이 위에다가 새로 나온 팔레트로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프로아이 팔레트 에어 회사생활 보고서 에디션입니다. 제가 프로아이 팔레트 에어 런칭했을 때 진짜 진짜 제형이 너무 좋다 리뷰했었는데 진짜로 구매하셨던 분들이 제형이 좋아서 다른 컬러를 또 구매하실 정도로 제형이 너무너무 좋았고 완벽하게 제형이 업그레이드된 신제품이었어요. 그 중에서 삼 호 컬러 제형이 진짜 음영이 스며들듯이 쌓이는 제형이었는데 그 만족스러운 제형, 발색, 사용감 그대로 신컬러가 나왔습니다. 앞에 말한 대로 일 년차 쿨 톤 신입사원과 사 년차 웜 톤 선임 컨셉의 신박한 회사생활보고서 에디션이에요. 컬러감들이 warm tone, cool tone이라면 그냥 눈 감고 아무 컬러나 발라도 다 잘 어울릴 만한 daily한 구성으로 나온 팔레트들이에요. 한번 이 각각 팔레트들 자세히 리뷰 보여드리면서 발색이랑 메이크업 tutorial까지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팔레트 칠 호 라벤더 신입으로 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칠 호 라벤더 신입 컬러는 신입사원의 사랑스러움이 담긴 라벤더 taupe 컬러감의 팔레트예요. 딱 봐도 여름 cool tone에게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라벤더 컬러감의 팔레트죠. 윗줄에는 뽀얀 라벤더 음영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랫줄에는 좀 더 차분한 mauve, cool taupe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윗줄 컬러를 쓰면 뭔가 신입의 뽀샤시한 그런 느낌을 내줄 수 있고, 아랫줄에서는 음 이제 대학생이기보다는 사회초년생이잖아요. 나 이제 사회인이다 하는 그런 약간의 진지한 느낌이 담겨져 있어요. 보시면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매트 제형이에요. 매트가 아닌 제형도 펄이 살짝 들어간 매트 펄 제형과 아주 shimmery한 애교살이나 하이라이터용으로 쓰기 좋은 핑크빔 shimmer 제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진짜 매트 제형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구성이에요. 게다가 이 매트 제형도 정말 하나하나 발색이 잘 되고 피부에 스민 것처럼 착 붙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warm 컬러나 약간 neutral한 매트 음영 팔레트들은 이런 매트 제형으로 많이 나와 있는데 아예 쿨한 라벤더 컬러감으로 이런 매트 팔레트는 잘 없었던 것 같아서 cool tone, light tone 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기존에 나온 컬러랑 좀 비슷한가 싶었는데 이 호 로즈 커넥트보다는 확실히 쿨한 컬러감이고요. 사 호 핑크 페어링보다는 조금 더 라벤더 색감이 감돌면서 매트 음영으로만 구성이 된 팔레트예요. 기존에 플로럴 티 가든 팔레트 여름 cool tone 분들이 정말 좋아하셨는데 그 팔레트의 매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 팔레트 이용해서 한 메이크업이 지금 요거예요. 한번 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부러 베이스를 조금 밝게 해놓은 상태예요. 제가 원래는 이십삼 호를 사용을 하는데 일부러 쿨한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이십일 호 C 란제리 컬러를 지금 발라둔 상태고요. 목은 열심히 tone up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톤을 맞춰준 상태고 쉐딩도 cool 컬러 사용해서 쿨한 톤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심차게 신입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근데 망했어요. 어머, 어, 음. 잠시 봉인해둘게요. 너네 들어가라. 안 되겠다. 사실 요 위에 있는 컬러들이 정말 정말 쿨해요. 제가 아무리 지금 cool tone 베이스를 발라놨지만 저는 태생이 warm tone이기 때문에 사실 요 컬러들이 잘 어울릴 자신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 아래에 있는 약간은 어, cool, taupe, mauve 같은 그런 색감으로 시작을 해줄게요. 저는 이 컬러로 시작해도 충분히 괜찮은데요? 위에 완전 라벤더 컬러를 쓰면은 진짜 사회초년생, 약간 대학생 새내기 느낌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래 컬러감들을 적절히 섞어서 사용해주면 약간 사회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이 쿨한 느낌 더 내주고 싶으니까 얘를 살짝만 섞어볼게요. 섞어서 올려보면은 어, 조금 더 라벤더 느낌이 올라가네요. 어, 좀 더 쿨해진다. 이렇게 조색해서 쓰셔도 돼요, 여러분. 이 컬러로. 어. 눈이 너무 여기 눈두덩이에 살이 많은 분들은 요거 패스하셔야 돼요. 요거 하시면은 눈두덩이가 좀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패스하시고 음. 저는 조금 더 뽀샤시한 느낌 넣어주려고 요렇게 밝은 컬러 중앙에 발라봤어요. 그리고 이 컬러 한번 애교살 살리는 데에 밝게 써보고 싶거든요. 이따가 쉬머 바를 거긴 한데 요걸로 한번 쿨한 라벤더 초벌을 하고 싶어요. 요 아래 이 음영 컬러가 너무나 애교살 음영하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요? 요 컬러로 애교살 음영. 그래도 신입사원이니까 조금 귀엽게 도톰하게 애교살을 잡아볼게요. 여기에 요 음영 컬러 한번 발라보고 싶어서 요걸로 약간 눈 끝에 라벤더 모브빛 음영을 넣어서 눈매가 살짝 길어 보이게 음영을 옆으로 빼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방금 컬러 이어서 삼각존도 까먹지 않고 발라줍니다. 어쩌죠? 저 다 해버렸는데? 요거 쉬머 컬러 바를게요. 이번 클리오 이 두 가지 팔레트 장점이 진짜 메이크업 빨리 휘리릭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눈 감고 아무 컬러나 선택해서 대충 휙툭 발라도 음영 예쁘게 들어가는 컬러감이어서 시간이 단축되고요. 굳이 막 메이크업 기교를 요리조리 부리지 않아도 되는 컬러감들로 나왔기 때문에 진짜 편해요. 이 컬러로 라인을 그릴지 말지 라인 살짝 평소보다 내려서 음영 잡아줄게요. 라인은 일부러 진짜 얇게만 그릴 거예요. 조금 귀엽게. 내려 그린 다음에 아까 라인 블렌딩 컬러로 블렌딩 해줄게요.
신입사원이니까 열심히 메이크업할 힘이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이따 라떼 선임 메이크업에는 속눈썹 안 붙일 거거든요? 근데 신입사원은 아직 <laughs> 메이크업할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속눈썹을 살짝 붙여봤습니다. 언더는 조금 귀엽게 중앙만 발라줄게요. 짠! 이렇게 속눈썹 붙여서 라벤더 아이 메이크업은 끝내볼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지금 보시면은 라벤더 느낌의 모브 살짝 들어가게 너무 뽀얗지 않으면서 음영 넣어준 느낌으로, 하지만 너무 딥하지 않게 딱 그 정도를 지켜서 했거든요. 이제 한번 여기에 치크를 얹어볼게요. 치크 컬러를 뭘 바를지가 지금 관건인데 여기 완전 라벤더 느낌이 있고 그 옆에 라벤더 핑크 느낌이 있어요. 요 핑크를 바르면은 또 너무 화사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핑크의 첫 번째 요 컬러를 섞어서 한번 치크를 발라볼게요. 요런 컬러들은 좀 앞볼에 발라줘야 예쁘거든요. 이렇게 화사하게. 아이 메이크업은 약간 음영 느낌으로 들어가지고 이렇게 블러셔에서 화사한 느낌을 넣어주는 거예요. 오, 치크 컬러 지금 너무 예쁘죠? 완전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요거 하이라이터로 코에 발라줄게요. 완전 하이라이터로도 약간 아이시한 느낌 주면서도 너무 화려하지 않아서 코에 발라도 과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클리오 립 펜슬 이 호로 립 라인만 살짝 커버해주고 립 바를 건데요. 립도 그냥 지나갈 순 없어요. 일월 클리오 신상으로 나오는 요 크리스탈 글램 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로 출시된 크리스탈 글램 밤이고요. 바르자마자 바로 쫀쫀하게 녹아드는 꿀먹광의 촉촉 컬러 밤이에요. 컬러 발색이 아주 선명하게 올라오는 편인데 이런 꿀먹광 밤 발색은 이런 맑은 컬러감이 특징이죠. 투명한 발색의 컬러부터 살구, 앵두, 사과, 무화과 다 있습니다. 산뜻하고 맑은 컬러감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무슨 컬러를 바를까 좀 고민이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오 호 꿀 라즈베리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좀 이 쿨 톤의 느낌을 살려주면서도 약간 차분하게 얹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바를게요. 보습력도 진짜 좋아서 따로 립밤 안 바르셔도 돼요. 지금 컬러감이 제가 입술색을 죽여놓은 상태라서 더 화사하게 잘 보일 텐데 헉, 예쁘다. 지금 발색 대충 슥슥 올렸는데도 이렇게 너무 발색 잘 올라오고요. 광택감도 바르자마자 이렇게 꿀먹광 쫀쫀하게 올라왔어요. 이 꿀 라즈베리 컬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뭔가 생기도 적당히 주면서 차분한 분위기도 줘서 이런 음영 메이크업이랑 같이 매치를 해주시면 너무 예쁜 컬러인데 뭔가 지금 이 메이크업에 라인이 똑 떨어지는 느낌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라인만 좀 뭉개서 이 끝부분은 너무 척척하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외곽 부분 살짝 이렇게 비껴나간 거는 이 육각형 퍼프에 묻은 잔여량으로 이렇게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메이크업 다 했거든요? <laughs> 저 앞머리만 좀 수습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짠! 이렇게 수습을 하고 왔습니다. 어때요? 신입사원 같나요? 뭔가 그 신입사원 느낌의 뽀샤시한 그런 느낌의, 하지만 나는 이제 회사원이니까 좀 차분하게, 쿨 톤이지만 차분하게 연출해보겠어의 느낌을 담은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앞머리 수습도 나름 잘한 것 같아요. 그쵸? 괜찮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사 년차 웜 톤 선임 메이크업 해봐야죠. 팔 호 라떼는 선임 팔레트 자세히 볼게요. 이 팔레트는 딱 오트 라떼 색감 그 자체예요. 뭔가 직장 생활을 큰 기복 없이 문제 없이 일을 착착착착 해나갈 것만 같은 그런 선배님이 쓸 것 같은 그런 컬러 조합. 어떤 컬러를 써도 기복이 없을 만한 웜 팔레트입니다. 버터를 녹인 듯한 부드러운 크림 컬러부터 누디한 샌드, 베이지, 라떼, 코코아까지 부드러운 웜 음영 컬러들은 다 때려넣은 누디 웜 매트 팔레트예요. 뭔가 삼 호 뮤트 라이브러리를 더욱더 따뜻한 라떼 느낌으로 만든 듯한 느낌이 나죠. 사실 이걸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펜 컬러가 너무 다 비슷비슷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발색을 했을 때 은근히 컬러의 명도 차이가 좀 느껴지고 색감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떤 컬러를 눈 감고 그냥 대충 발라도 뜨지 않을 만한 진짜 데일리한 색감들의 구성이에요. 그래서 사실 아침에 대충 휘뚜루마뚜루 바르기 너무 좋은 팔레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팔레트도 칠 호와 같이 펄이 들어간 매트 펄 베이스 컬러가 있고요. 애교살 자연스럽게 살려줄 수 있는 쉬머 컬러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예전에 프로아이 팔레트 십일 호를 진짜 비즈니스 룩의 찰떡이라 회사원분들한테 추천했었는데 그 팔레트는 사용했을 때 조금 더 프로페셔널하고 시크한 멋진 느낌이 좀 있었던 반면에 이 라떼는 선임 팔레트는 잿빛이 좀 빠지고 부드러워진 느낌이라서 사용했을 때 좀 더 여유로워 보이는 선배미가 있었어요. 자, 그럼 그 여유로워 보이는 사 년차 선임의 오피스룩 한번 가보자고요. 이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사 년차 정도 되면 아침에 메이크업 하는데 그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툭툭 휙휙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 요 컬러로 먼저 시작할게요. 요 팔레트가 진짜 제형이 너무 좋단 말이에요. 사실 한 컬러만 이렇게 대충 쓱 발라줘도 어, 발색도 잘 되죠? 이렇게 중간 음영을 먼저 발라준 다음에 아침에 바쁘잖아요. 막 베이스, 중간 음영 차곡차곡 쌓을 시간 없잖아요. 그럼 그냥 중간 음영을 냅다 발라요. 그 다음에 요걸로 한번 베이스, 요런 베이스 컬러로 그냥 풀어줘요. 이렇게 슥슥슥슥. 다 했다, 다 했다. 방금 이 베이스 컬러 살짝 삼각존에 넓게 발라서 색감만 위아래로 통일감 있게 넣어줘요. 그리고 저는 아, 요 컬러, 요 컬러, 요 컬러 살짝 묻혀서 애교살 음영 진짜 살짝만 넣어줄게요. 뭔가 애교살을 뽀용하게 살리진 않을 건데 그래도 그림자를 주고 안 주고의 그 얼굴 중안부 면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저는 벌써 다 한 것 같습니다. 요 컬러랑 요 컬러 섞어서 안쪽에 음영 한번 싹 넣어줘요. 발라주고 남은 양으로 브러쉬로 쓱쓱쓱쓱 펴발라주면 경계 없이 이렇게 싹 블렌딩도 아주 쉽게 돼요. 메이크업 다 끝나버리기 전에 렌즈를 호다닥 바꿨습니다. 음영 너무 잘 쌓이고요. 보시는 것보다 이렇게 눈에 발랐을 때 더 각각 컬러의 발색과 명도 차이가 더 잘 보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컬러가 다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삼각존에도 살짝 이어서 이 음영 그림자를 눈꼬리랑 이렇게 이어주셔야 돼요. 사실 저는 너무너무 속눈썹을 붙이고 싶거든요. 근데 절대로 사 년차 선임분들은 끝나고 중요한 약속이 있지 않은 이상 속눈썹 안 붙일 것 같아요. 회사 갈 때 속눈썹 붙이시나요? 마스카라 하면 다행이지. 자, 여기에 요 쉬머 컬러 한번 애교살에 갈게요. 요 쉬머는 뭐 귀여우려고 바른다기보다는 나의 약간 인상을 한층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한, 내 중안부를 한층 더 좁혀주기 위한 그런 수단이랄까? 이렇게 발랐을 때 자연스럽게 애교살 부분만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기 좋은 그런 쉬머입니다. 눈 앞머리도 같이 발라줄게요. 아주 좋아요. 음. 그리고 요 컬러, 요 컬러 요걸로 그냥 라인 음영감만 좀 줘볼까 봐요. 저 끝에다가만 그냥 펜슬 라이너 휘리릭 얇게 그리면 끝날 것 같아요. 샤소심! 요거 지금 제가 라인 음영 그려줬잖아요. 요 음영 그려준 라인에 그냥 얇게 그려줘요. 방금 발랐던 그 브러쉬로 약간 퍼뜨려요. 그럼 끝났다. 마스카라만 해주면 끝나거든요? 마스카라 휘뚜루마뚜루 그냥 슥슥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메이크업 끝나버렸어요. 그러면은 아이 메이크업은 아주 간단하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치크도 요 안에 있는 컬러로 해볼 건데 살짝 이 컬러 쓸까 봐요. 음, 얘가 약간 이렇게 코랄에 장밋빛이 살짝 섞여있는 베이스 컬러여서 블러셔로 발라도 잘 어울려요. 지난번 프로아이 팔레트 에어 리뷰할 때도 그 팔레트 안에 있는 베이스 컬러로 치크를 발라줬어요. 그러면은 굳이 조합 고민할 필요 없이 tone on tone 메이크업이 완벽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있는 컬러 활용해주셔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매치해주고요. 어, 뭐야, 예쁘네? 오! 오, 예뻐! 내 스타일이야. 아까 발색이랑 컬러는 다 보여드렸잖아요. 뭘 발라볼까요? 컬러 두 가지 중에 고민하고 있는데 사 호랑 육 호 고민 중이거든요. 일단 사 호 컬러로 좀 생기를 줘볼게요. 이 사 호 꿀사과를 바르면 얼굴에 생기가 확 돌 거고요. 아마 육 호 꿀무화과를 바르면 이 전체적인 tone on tone 무드가 쫙 차분하게 이어지는 느낌이 될 거예요. 뭔가 제가 지금 감기 때문에 안색이 그닥 좋지 않으니까 생기를 좀 넣어볼게요. 살짝만 발라줘도 이렇게 얼굴에 생기가 갑자기 확 생기죠? 어, 지금 얼굴에 갑자기 생기가 확 살아나면서 약간 어려진 느낌이 <laughs> 나거든요? 사 년차 선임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제가 추구하는 선임미는 육 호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육 호 발라볼게요. 육 호 꿀무화과 발라보겠습니다. 이 컬러는 조금 더 이런 차분한 무화과빛 베이지에 살짝 생기있게 레드 조금 한 방울 떨어진 그런 색이거든요. 아, 그래요. 저는 이 컬러가 더 마음에 드네요. 생각해보니까 이 팔레트, 이 쉬머 컬러 하이라이터로 발라도 예쁜데 하이라이터로 한번 발라볼게요. 콧대 이렇게 살짝 발라주고 예쁘죠? 과하지 않고 딱 예쁘게 하이라이팅 할 수 있어요. 응. 짠! 요렇게 사 년차 선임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라떼는 선임 팔레트로 한 메이크업인데요. 아까도 계속 강조했지만 정말 간단하게 휘리릭 툭 하면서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에요. 하지만 색감은 요렇게 고급스러운 전혀 유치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일 년차 쿨톤 신입사원 메이크업과 사 년차 선임 라떼 메이크업 둘 중에 뭐가 더 취향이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메이크업이 저의 완전 데일리 취향이어서 이 팔레트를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클리오의 일월 신제품은 십이월 삼십일일에 출시 예정이고요. 이 회사생활보고서 에디션은 귀여운 미니 캘린더가 포함된 기획세트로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올리브영에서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오늘 함께 소개해드린 킬커버 스킨 픽서 쿠션은 파우치가 증정되는 기획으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고요. 크리스탈 글램밤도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클리오의 일월 신상들 다 같이 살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영상 올리면은 진짜 십이월이 끝나고 곧 일월이 되겠네요. 일월이 며칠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올 한 해도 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행복하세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에도 행복하시고 힘내세요. 안녕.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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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